오, 좋네.
오! 다시 한번 해봐.
아직 없나요?
오.
오, 아들 안 죽었네, 실력.
아예 당기는 거야.
잘하네.
아들 실력 안 죽었네. 해!
오. 나 아파도 돼.
메커니즘을 아시니까.
해! 오. 해! 아이, 나 이게 멋있더라고. 나 이거 잘하고 싶더라고. 해! 아, 무릎을, 얘를 꿇는다는 걸 이해했어. 나는 사실은 어떻게 하냐. 얘를 그냥, 얘를 꿍 찍고 들어가는 줄 알았어.
아.
여기서 얘가 잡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죠. 이 뒤로 쳐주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이렇게.
아, 근데 이게 아프겠다.
그리고 보면은 이게 나가는 만큼 짧게 나가면 여기까지 주고 길게 나가면 여기까지.
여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얘가 이렇게 무릎을, 어? 아, 얘가 안 치고 해주는 거구나. 또.
그죠?
아, 그러네. 얘는 쿵 찍는 게 아니고, 가서 얘는, 아하!
네.
에! 그러니까, 이게 쿵 찍는 게 아니라, 얘가 짚고, 그냥 거쳐만 가는 거네.
오이.
네.
맞아요.
에! 그래서,
스? 아! 아, 따가!
얘는 씻어야 돼.
아, 진짜.
아, 따가! 어우, 씨! 고기 탄내난다.